아침에 일어나서 냉장고 열면 가장 먼저 뭐가 보이세요? 저는 사과, 배, 바나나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즘엔 샤인머스켓 포도도 많이 드시죠. 한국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는 과일들입니다. 마트 가면 제일 먼저 과일 코너 가시잖아요. 빨간 사과 골라보고 배는 두드려보고 바나나는 노란 정도 확인하고 건강 챙긴다는 생각에 한 봉지씩 사오시죠. 저희 부모님도 그러셨고 제 주변 어르신들도 다 그러십니다. 그런데 말이죠. 제가 삼십 년 넘게 혈관 노화를 연구하면서 발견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이 흔한 과일들 중 몇 가지가 예순 넘으신 분들 혈관엔 생각보다 안 좋을 수 있다는 거예요. 티비에선 과일 많이 먹으래요. 비타민 풍부하고 몸에 좋다고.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에요. 어떤 과일을 언제 얼마나 먹느냐가 중요한데 이걸 제대로 아는 분이 별로 없으세요. 저는 이동혁이라고 합니다. 혈관 노화와 당 대사를 삼십 년간 연구해온 사람이고요. 그동안 수백 명의 어르신들 혈액검사 결과를 보면서 놀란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건강하게 먹는다고 매일 과일 챙겨 드신 분들이 오히려 혈당은 오르고 혈압은 튀고 혈관은 딱딱해지더라고요. 얼마 전에도 예순아홉 살 되시는 분이 저한테 오셨어요. 매일 아침 바나나하고 포도 챙겨 드신 분인데요. 건강 프로그램에서 과일이 좋다고 해서 빠짐없이 드셨대요. 그런데 석 달 만에 혈당이 백사십까지 올라갔더라고요. 본인은 고기도 안 먹고 과일만 먹었는데 왜 이러냐고 하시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과일 속 당분 때문입니다. 과당이라는 건데 이게 설탕보다 더 교묘해요. 천천히 간에 쌓이면서 지방으로 변하고 혈관 벽에 염증을 만들죠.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속은 점점 망가지는 겁니다. 배 한 개 먹는 게 밥 한 공기 먹는 것만큼 당이 들어간다는 거 아세요? 샤인머스켓 한 송이면 거의 밥 반 공기 수준입니다. 당뇨 있으신 분들한테는 정말 조심해야 할 부분이에요. 그렇다고 과일을 아예 끊으라는 건 아닙니다. 과일은 좋은 식품이에요. 다만 어떤 과일을 골라서 언제 얼마나 먹느냐가 중요한 거죠. 예순 넘으면 젊을 때처럼 막 먹으면 안 됩니다. 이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명확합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흔한 과일 중에 어떤 게 혈관을 망치는지, 어떤 게 혈관을 살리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안전한지, 이것만 알아도 여러분 혈관 나이는 확 달라질 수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그분 이야기도 조금 이따 자세히 들려드릴게요. 과일 종류만 바꿨는데 육 개월 만에 혈당이 구십까지 떨어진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아침 어떤 과일 드셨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그 예순아홉 살 어르신 이야기, 이제 자세히 들려드릴게요. 김명자님이라는 분이셨는데요. 정말 건강에 신경 쓰시는 분이셨습니다. 매일 아침 산책 나가시고 고기는 거의 안 드시고 과일은 꼭 챙겨 드셨죠. 그분이 아침마다 드신 게 뭐였냐면요. 바나나 한 개하고 포도 한 줌이었습니다. 티비에서 과일이 좋다고 하니까 빠짐없이 챙기신 거예요. 당도 낮고 비타민 많다고 믿으셨거든요. 건강검진 때마다 의사 선생님한테 칭찬받고 싶으셨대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석 달쯤 지나니까 자꾸 머리가 아프고 피곤하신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가 않고 오후만 되면 몸이 천근만근이래요. 그래서 동네 병원 가서 검사를 했죠. 결과를 보고 깜짝 놀라셨습니다. 공복 혈당이 백사십을 넘은 거예요. 정상은 백 이하인데 말이죠. 몇 달 전만 해도 백 정도였는데 갑자기 튄 겁니다. 혈압도 백오십까지 올라가 있었고요. 의사 선생님이 당뇨 전 단계라고 하시면서 약을 처방하려고 하셨대요. 명자님은 정말 억울하셨죠. 고기도 안 먹고 과일만 열심히 먹었는데 왜 이러냐고. 오히려 건강관리 열심히 했는데 이게 무슨 일이냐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지인 소개로 저한테 오신 겁니다. 제가 식단 일지를 쭉 보니까 바로 보이더라고요. 매일 아침 바나나하고 포도, 점심 후엔 배 반 개, 저녁 후엔 사과 한 개. 과일을 정말 많이 드셨어요. 본인은 건강식이라고 생각하셨는데 사실은 당분을 엄청나게 드신 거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과일을 줄이는 게 아니라 바꿔보자고. 바나나하고 포도 대신에 블루베리하고 토마토로 바꾸시라고 했어요. 양은 똑같이 드시되 종류만 바꾸는 거죠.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어요. 과일이 다 똑같은 거 아니냐고. 그런데 딱 한 달만 해보시라고 했더니 동의하셨습니다. 바나나 먹던 자리에 냉동 블루베리 반 컵, 포도 먹던 자리에 토마토 한 개. 이렇게만 바꾼 거예요. 한 달 후에 다시 오셨는데 얼굴이 환해져 계시더라고요. 머리도 안 아프고 몸도 가벼워졌다고. 혈당 재봤더니 백십으로 떨어져 있었어요. 딱 한 달 만에 삼십이나 떨어진 겁니다. 그렇게 육 개월을 꾸준히 하셨어요. 과일 종류만 바꾸신 건데 혈압은 백오십에서 백이십으로, 혈당은 아예 구십까지 떨어졌습니다. 약도 안 먹고 말이죠. 명자님은 지금도 매일 블루베리하고 토마토 드신대요. 이게 바로 제가 오늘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과일을 끊는 게 아니라 제대로 고르는 거예요. 그 차이가 당신의 혈관을 살릴 수도 있고 망칠 수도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하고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어떤 과일이 독이고 어떤 과일이 약인지 뒤에 나올 네 가지 과일 이름만 기억하셔도 여섯 달 후엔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명자님처럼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매일 먹는 과일 중에서 혈관을 망치는 것들부터 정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바나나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명자님도 매일 드셨던 바나나. 한국 사람들이 정말 많이 먹는 과일이죠. 간편하고 부드럽고 소화도 잘 된다고 생각하시니까요. 특히 어르신들은 아침 대용으로 바나나 한두 개 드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런데 이게 문제입니다. 바나나는 익을수록 당 함량이 확 올라가요. 껍질에 검은 반점 보이시죠? 그게 생길수록 전분이 당으로 바뀌는 겁니다. 완전히 익은 바나나 한 개엔 각설탕 네 개 분량의 당이 들어있어요. 두 개 드시면 여덟 개나 되는 거죠. 그래서 마트에서 바나나 고를 땐 약간 녹색 끝이 남아있는 걸 고르시는 게 좋아요. 완전히 노란 건 이미 당이 많이 올라간 거거든요. 사서 이틀 정도 두면 딱 적당하게 익습니다. 검은 반점이 한두 개 생기기 전이 베스트예요. 연구에 따르면 매일 바나나 한두 개씩 먹은 그룹의 공복 혈당이 평균 팔 퍼센트 상승했다고 합니다. 몇 달 계속되면 당뇨 위험이 확 올라가는 거예요. 칠십 세 박영호님은 아침에 식사 대신 바나나 두 개씩 드셨대요. 그렇게 육 개월 했더니 당뇨 진단을 받으셨죠. 바나나가 건강식인 줄 알고 드셨는데 완전히 반대였던 겁니다. 그럼 바나나를 아예 끊어야 하냐? 그건 아닙니다. 반 개에서 한 개 정도 요거트나 견과류랑 같이 드시면 괜찮아요. 다만 공복에 바나나만 먹거나 완전히 익어서 껍질이 까맣게 된 건 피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포도입니다. 요즘 샤인머스켓 정말 인기 많죠. 씨도 없고 달고 맛있으니까 한 송이 금방 드시잖아요. 티비 보면서 포도 한 알 두 알 먹다 보면 어느새 한 송이가 다 없어지는 경우 많으실 겁니다. 문제는 샤인머스켓 당도가 십팔 도 정도 된다는 거예요. 한 송이가 대략 삼백 그램인데 이게 밥 반 공기 먹는 것만큼 당이 들어갑니다. 포도를 간식으로 먹으면 밥을 하나 더 먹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특히 포도즙으로 만들어 먹으시는 분들 계시죠. 이건 더 위험합니다. 과일을 갈면 섬유질은 다 없어지고 당만 농축되거든요. 연구 결과 포도즙 섭취 시 혈당 상승 속도가 두 배 빠르다고 해요. 예순다섯 살 이순자님은 저녁 식사 후에 간식으로 샤인머스켓 한 송이씩 드셨대요. 그런데 석 달 만에 혈압이 백육십까지 올라갔습니다. 자기 전에 당이 확 올라가면서 혈관에 무리가 간 거예요. 포도를 드실 거면 식후에 열 알에서 십오 알 정도만 드세요. 그것도 껍질째 먹는 게 좋습니다.
껍질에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좋은 성분이 많거든요. 참, 포도 씻을 때는 큰 볼에 물 받고 베이킹소다 한 스푼 넣으세요. 거기 포도를 십 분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헹구면 농약 걱정 없이 안심하고 드실 수 있어요. 건포도나 포도즙은 당이 고농축되어 있으니까 피하시는 게 좋고요. 자, 여기까지 바나나하고 포도 봤습니다. 둘 다 당이 높아서 혈관에 부담을 주죠. 조금만 더 들어보세요. 이번엔 배 얘기를 해볼게요. 한국 사람들 배 정말 좋아하잖아요. 명절 때도 꼭 먹고 감기 걸리면 배즙 만들어 먹고. 저희 어머니도 배는 약이라고 하셨어요. 맞는 말입니다. 배에 좋은 성분 많아요. 그런데 문제는 크기예요. 한국 배 한 개가 보통 사백 그램에서 오백 그램 됩니다. 이게 당 함량으로 따지면 밥 한 공기랑 비슷해요. 배 한 개 먹으면 밥 한 끼 먹은 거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칠십이 세 정수마님은 식사 후에 후식으로 배 한 개씩 깎아 드셨대요. 그런데 체중이 계속 늘고 혈당도 올라가더래요. 알고 보니 매일 배 한 개가 문제였어요. 배를 반 개로 줄이고 다른 채소를 늘렸더니 석 달 만에 체중도 빠지고 혈당도 안정됐습니다. 배를 드실 거면 한 번에 사분의 일이나 반 개 정도만 드세요. 그리고 배즙으로 만들어 먹는 건 절대 안 돼요. 당만 농축되고 섬유질은 다 없어지거든요. 배는 냉장고에 넣어두면 한 달도 신선하게 보관됩니다. 신문지에 하나씩 싸서 냉장실에 넣으시면 수분도 유지되고 오래가요. 한 번에 많이 사셔도 천천히 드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린 과일 이야기입니다. 곶감, 건포도, 건망고, 말린 대추. 이런 거 명절 때 많이 드시죠. 말랐으니까 덜 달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게 제일 위험합니다. 과일을 말리면 수분은 다 날아가고 당만 남아요. 생감 하나에 당이 십 그램이면 곶감 하나엔 사십 그램 넘게 들어있습니다. 네 배나 농축된 거죠. 곶감 두세 개 먹으면 각설탕 스무 개를 먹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연구 결과 명절 기간에 곶감을 하루 두세 개씩 먹은 어르신들의 혈당이 일주일 만에 평균 십오 퍼센트 올랐다고 합니다. 일흔여섯 세 김영수님은 곶감을 정말 좋아하셔서 겨울 내내 하루에 서너 개씩 드셨대요. 그런데 당화혈색소 수치가 악화됐어요. 말린 과일 속 당 때문이었습니다. 말린 과일은 한 달에 한두 번, 한 개만 드시는 정도로 제한하세요. 차에 넣어 마시는 대추차도 마찬가지입니다. 달달하니까 맛있지만 당이 엄청 많아요. 혹시 건포도나 말린 과일 어쩔 수 없이 드셔야 한다면 따뜻한 물에 십 분 정도 불려서 드시면 당이 조금 빠져나갑니다.
그 물은 버리시고요. 이렇게만 해도 당 섭취를 삼십 퍼센트 정도 줄일 수 있어요. 정리하면요. 바나나, 포도, 배, 말린 과일. 이 네 가지가 예순 이후엔 조심해야 할 것들입니다. 무조건 끊으란 게 아니에요. 양을 줄이고 먹는 방법을 바꾸면 됩니다. 그럼 이제 반대로 혈관을 살리는 기적의 과일들을 알려드릴게요. 이제부터는 좋은 소식입니다. 혈관을 젊게 만들어주는 과일들이 있거든요. 명자님이 바나나와 포도 대신 먹기 시작한 바로 그 과일들이죠. 블루베리부터 말씀드릴게요. 명자님이 바나나 대신 먹기 시작한 게 바로 이겁니다. 냉동 블루베리 반 컵. 작고 파란 이 과일이 혈관엔 보약이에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혈관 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연구 결과 석 달 동안 매일 블루베리 반 컵씩 드신 그룹의 혈관 탄력이 이십 퍼센트 개선됐다고 합니다. 혈압도 평균 십 정도 떨어졌고요. 게다가 블루베리는 당 함량이 낮아요. 바나나나 포도에 비하면 절반도 안 됩니다. 한 컵 먹어도 각설탕 두세 개 수준이에요. 그래서 당뇨 있으신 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죠. 다만 시중에 파는 블루베리 음료나 요거트는 설탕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반드시 생블루베리나 냉동 블루베리로 드셔야 합니다. 생블루베리 사오시면 바로 냉동실에 넣으시는 게 좋아요. 씻지 말고 그대로요. 먹을 때 필요한 만큼만 꺼내서 물에 헹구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일 년도 보관 가능해요. 아침마다 냉동 블루베리 반 컵 꺼내서 요거트에 섞거나 그냥 얼린 채로 아이스크림처럼 드셔도 맛있습니다. 사과는 어떤가요? 하루 사과 한 개가 의사를 멀리한다는 말 들어보셨죠? 정말 맞는 말입니다. 사과엔 케르세틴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혈관 염증을 줄여줘요. 펙틴이라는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줍니다. 영국 대학 연구에서 매일 사과 한 개씩 먹은 그룹이 혈관 질환 발생률이 삼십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사과 하나가 혈관을 그만큼 보호해주는 거예요. 중요한 건 껍질째 먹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과 껍질에 영양소가 집중되어 있거든요. 껍질 벗기면 효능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농약 걱정되시면 베이킹소다 한 스푼을 볼에 넣고 미지근한 물 받으세요. 거기에 사과를 오 분 담갔다가 손으로 문질러 씻으면 농약이나 왁스 성분이 다 제거됩니다. 그 다음 흐르는 물에 헹구면 끝이에요. 이렇게 씻으면 껍질째 안심하고 드실 수 있어요. 사과는 아침 공복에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펙틴이 장을 깨끗하게 해주고 하루 종일 포만감을 유지시켜줘요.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리고 사과를 주스로 만들어 드시는 건 권장하지 않아요. 갈면 섬유질이 파괴되고 당만 농축되거든요. 자, 블루베리하고 사과 봤습니다. 이 두 가지만 챙겨도 혈관이 달라져요. 두 가지 더 있으니 조금만 더 들어보세요. 토마토는 과일일까요? 채소일까요? 사실 식물학적으론 과일이에요. 그리고 혈관 건강에 최고의 식품 중 하나입니다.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혈전 형성을 막아주거든요. 혈전이 뇌로 가면 뇌졸중이 되는 겁니다. 연구 결과 매일 토마토를 먹은 그룹이 뇌졸중 발생률이 사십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놀라운 수치예요. 토마토 하나로 뇌졸중 위험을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다는 거니까요. 토마토는 생으로 먹어도 좋지만 익혀 먹으면 효과가 두 배로 늘어납니다. 라이코펜이 열을 가하면 더 잘 흡수되거든요. 간단하게 토마토 한 개를 네 조각 내서 프라이팬에 올리브유 두르고 삼 분만 볶으세요. 소금 살짝 뿌리면 끝이에요. 달걀이랑 같이 볶아도 좋고요. 아침 식사로 정말 좋습니다. 물론 생으로 드셔도 괜찮아요. 방울토마토 열 개나 큰 토마토 한 개를 아침에 드시면 됩니다. 주의할 점은 시판 토마토 주스입니다. 설탕과 소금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차라리 믹서기에 토마토 하나 넣고 직접 갈아 드시세요. 마지막으로 아보카도입니다. 이게 과일이라는 거 아시는 분이 별로 없으세요. 기름진 맛 때문에 채소로 생각하시는데 엄연한 과일이에요. 그런데 다른 과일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당이 거의 없고 대신 좋은 지방이 가득하거든요. 아보카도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줍니다. 칼륨도 엄청 많아서 혈압 안정에 도움이 돼요. 바나나보다 칼륨이 두 배나 많습니다. 연구 자료를 보면 매일 아보카도 반 개씩 먹은 그룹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육 주 만에 십오 퍼센트 떨어졌대요. 혈압도 평균 오 정도 낮아졌고요. 다만 칼로리가 높습니다. 한 개에 이백오십 칼로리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하루 반 개에서 한 개 정도만 드시는 게 좋아요. 아보카도를 반으로 갈라서 씨를 빼내시고요. 숟가락으로 과육을 퍼서 그릇에 담고 살짝 으깨세요. 거기에 소금 한 꼬집, 레몬즙 조금만 뿌리면 끝입니다. 통밀빵에 발라 드시거나 샐러드에 올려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처음엔 맛이 낯설 수 있는데 몇 번 드시다 보면 고소한 맛에 빠지실 겁니다. 네 가지 기억하세요. 블루베리, 사과, 토마토, 아보카도. 이것만 꾸준히 챙겨 드셔도 혈관이 달라집니다. 육 개월만 드셔보세요. 혈압도 안정되고 혈당도 좋아지고 혈관 탄력도 되살아날 겁니다. 명자님이 바로 이렇게 하셨어요. 바나나, 포도 대신 블루베리, 토마토로 바꾸고 사과하고 아보카도를 추가하셨죠. 그랬더니 육 개월 만에 혈관 나이가 십 년 젊어진 거예요. 약도 안 먹고 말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과일 선택만 바꾸면 돼요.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내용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과일은 모두 좋다는 상식, 예순 이후엔 통하지 않습니다. 잘못 먹으면 명자님처럼 혈당 백사십, 혈압 백오십까지 올라갑니다. 당뇨 진단받고 약 먹어야 하는 상황까지 가는 거죠. 하지만 제대로 먹으면 육 개월 만에 혈당 구십, 혈압 백이십으로 돌아올 수 있어요. 바나나, 포도, 배 말린 과일을 멈추고 블루베리, 사과, 토마토, 아보카도를 매일 챙기세요. 이 작은 변화만으로도 여섯 달 뒤 혈압과 혈당이 안정되고 혈관의 탄력이 되살아날 겁니다. 그럼 오늘 당장 뭘 하면 될까요? 딱 하나만 실천하세요. 내일 아침 바나나 대신 사과 한 개 드시는 겁니다. 껍질째 씻어서 그냥 드세요. 이게 시작이에요. 사과에 익숙해지면 블루베리를 추가하세요. 냉동 블루베리 한 봉지 사서 냉동실에 넣어두시고 매일 아침 반 컵씩 꺼내 드시면 됩니다. 요거트에 섞어도 좋고 그냥 얼린 채로 먹어도 좋아요. 점심이나 저녁 후에 포도 드시던 자리엔 토마토를 넣으세요. 방울토마토 열 개면 충분합니다. 달달한 맛도 나고 포만감도 있어요. 한 달만 이렇게 해보세요. 몸이 달라지는 게 느껴질 겁니다. 아보카도는 천천히 시도해보세요. 처음엔 맛이 낯설 수 있으니까요. 샐러드에 조금씩 넣어보거나 통밀빵에 발라서 먹어보세요. 익숙해지면 정말 좋은 식품이에요. 중요한 건 한꺼번에 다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씩 천천히 바꾸는 겁니다. 바나나 끊기 힘들면 양을 반으로 줄이세요. 포도 좋아하시면 일주일에 한 번만 드세요. 이렇게 조금씩 바꾸다 보면 어느새 습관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혈관을 젊게 만드는 하루 식단법을 자세히 다룰 겁니다. 아침엔 뭘 먹고, 점심엔 뭘 먹고, 저녁엔 뭘 먹어야 하는지, 간식은 어떻게 챙기고, 물은 언제 마셔야 하는지, 구체적인 식단표까지 다 보여드릴게요. 그때 또 뵙겠습니다. 오늘 내용 가족들한테 꼭 알려주세요. 부모님한테, 형제한테, 친구한테. 공유 버튼 눌러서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당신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의 생명을 지킬 수 있어요. 명자님도 예순아홉에 시작하셨습니다. 칠십 넘어서 시작하신 분들도 많아요. 다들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석 달 육 개월 지나니까 확실히 달라지더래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과일 하나 바꾸는 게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내일 아침 냉장고 열었을 때 바나나를 집을 건지 사과를 집을 건지 그 선택 하나가 십 년 후 내 혈관을 결정합니다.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니에요. 매일 하는 작은 선택의 결과입니다. 오늘 뭘 먹을까? 이 과일을 먹을까? 저 과일을 먹을까? 이런 작은 결정들이 쌓여서 십 년 후 내 몸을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은 내일 아침 어떤 과일을 선택하실 건가요? 바나나인가요? 사과인가요? 포도인가요? 블루베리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선택이 궁금합니다.